자, 봅시다. 자, 예원아 볼게. 자, 거기 문제 보면 방정식의 해를 이제 x는 알파라고 할 때 십의 알파 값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예원아, 그 뭐지? 예원이가 항상 그 생각은 좀 해줘야 돼. 자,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제 앞으로 예원이가 이제 여기 로그 방정식이라고 하거든. 로그 형태로 이루어진 등호가 들어가 있는 이제 로그 방정식인데, 이제 앞으로 배울 로그 방정식이나 자, 얘나 또는 로그 부등식을 풀 때 예원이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 어떤 조건이 꼭 필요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 꼭 너가 진수 조건이랑 꼭 밑조건 따지세요. 알겠니? 무조건 이걸 따져야 돼. 진수 조건이나 밑조건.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 배웠잖아, 선생님한테. 로그의 형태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하면 이 로그가 정의가 되려면 일단 첫 번째로 밑도 영보다 커야 되고요. 진수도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이건 기억나죠? 맞지? 음, 로그의 정의를 이용한 문제도 많이 풀었지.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추가되지. 밑이 절대로 일이 되면 안 됩니다. 쌤말 이해되지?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네가 이 조건을 꼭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셔야 돼. 자, 이 조건을 따지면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돼. 자, 첫 번째. 자, 로그 방정식 나와 있으니까 일단 예원이는 로그 방정식 분식 나오면 무조건 이거 먼저 따지고 들어가. 따지고. 자, 첫 번째. 자, 얘. 얘도 영보다 커야 돼. x 빼기 일이 영보다 커야 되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얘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도 영보다 커야 됩니다. 쌤말 이해되죠? 음. 그 다음에 어차피 밑은 영보다 다 크고 일이 아니니까 상관이 없어. 근데 봐봐, 예원아. 예원아, 얘만 만족해도 돼? 얘, 얘도 만족해도 되고, 아, 얘도, 얘만 만족해도 안 되고, 얘만 만족해도 안 되고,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지? 쌤 말 이해되죠? 아줌마? 내 말 이해되지? 아하, 오케이. 두 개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겹치는 부분 찾아야 돼. 알겠니? 자, 얘는 x가 일보다 커야 되고, 얘는 영보다 커야 되는데, 둘 다 동시에 만족하려면 범위가 이, 요 놈을 선택을 해야겠지. 쌤 말 이해되죠? 음. 당연히 겹치는 부분이니까 얘가 겹치겠지. 괜찮아? 오케이, 좋아. 자, 그럼 넘어갑시다. 이제 이거를 항상 쓰고 들어가야 돼. 밑조건, 진수조건 무조건 따지고 들어가야 돼. 안 그러면, 어, 선생님, 저 나중에 따지면 안 돼요? 까먹어요, 맨날. 그래서 이거 먼저 따져. 알겠지? 자, 이제 들어간다. 이제 풀게. 자, 그러면 더하기인데, 선생님 항상 더하기일 때, 로그 더하기일 때 밑을 보라 그랬는데, 엄밀히 말하면 모양은 틀리지만 같게 만들 수 있으니까 같다라고 보는 게 맞아. 알겠니? 자, 얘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자, 얘가 앞으로 나가자. 그래서 이분의 일 분의 일로 들어가죠. 밑의 지수는 분모로 가니까. 그래서 얘는 그냥 이로 바뀔 거라서 다시 쓸게. 잘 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저 이를 위로 올릴게. 그럼 따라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자, 로그 자, 이에 x 빼기 일인데, 자, 여기 이가 있던 게 올라가서 이렇게.
쌤만 이해되니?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자, 로그 이의 x. 밑이 똑같고 더하기가 진수끼리 곱합시다. 따라서 얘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 제곱 x 곱하기, 그 다음에 어, 얘는 일은 사실 그냥 이렇게 써놔도 돼. 이렇게 써놔. 됐어? 그래서 어떤 관점으로 풀어도 되냐면 두, 두 가지가 있어. 로그 방정식도 똑같아. 밑을 같게. 그럼 얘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쌤말 이해되지? 일은 밑과 진수 같으면 되니까. 됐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진수끼리 같으면 되니까, 아, 따라서 얘는 x 빼기 일 제곱 x가 이가 되면 되겠다. 알겠죠? 이 방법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로그의 정의. 얘를 이 밑으로 보내서 요렇게 봐도 똑같고. 쌤말 이해되죠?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럼 계산하면 되는데, 사실 얘는 전개해서 인수분해 안 해도 된다? 예원아? 이거 봐봐라. 이 만들면 x가 이 넣잖아? 바로 이 나와요. 쌤말 이해되죠? 이렇게 해도 좋고, 아니면 그냥 전개도 좋아요. 전개해볼게. 잘 봐. x제곱 빼기 이엑스, 자, 플러스 일에다가 x 곱하면 전개 x 세 개, 이엑스 두 개, 플러스 x가 이. 이 넘어가서 인수분해 하잖아? 잘 봐. 얘 묶어볼게, x제곱으로. 자, 묶으면 요렇게 되고요. 얘, 얘 넘어온 거니까 요렇게 되고, 얘가 동시에 인수 갖고 있으니까 또 묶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쌤만 이해되지? 괜찮아? 이해돼? 응. 근데 어차피 얘는 제곱이라서 절대 영이 안 돼. 얘는 영이 안 돼. 그래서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x는 이인 거야. 쌤만 이해되죠? 그거 똑같아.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센스 거 그냥 딱 봤을 때, 어, 왠지 어, 숫자 하나 넣으면 나올 것 같아. 이 넣었더니 딱 맞은 거야. 오케이? 근데 이게 아니라고 하면 안 보이면 그냥 전개해서 고차식 인수분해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근데 봐. 끝이 아니야. 봐. 이 이가 이 진수 조건에 맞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 만약에 값이 두 개가 나오면 그 두 값이 여기에 해당한다는지 봐야 돼. 그래서 꼭 이걸 따져야 돼. 연습만 이해되니? 오케이. 연습해보자. 아, 아, 아. 그래서 거기 십의 알파 값 거라고 하니까 이게 알파라서 백이야, 답은. 백. 답은 써놓자. 얘가 답은 써놓자. 답은 써놔야 예원이가 풀 설명 되는지 아니까. 음, 한번 보세요. 보고 연습 하나 해보자. 자, 연습. 그 다음 거 해봐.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오늘 같은 날 선생님 카톡해서 아, 선생님, 아, 깜빡했어요. 아, 저 어디로 간, 간다는 거야. 그러실 것 같은데. 예원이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또 해보자.